야, 나 큰 실수했다. 잠깐만. 잠깐만. 야, 이거 가운데 기둥 뭐냐? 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솔입니다. 자, 오늘은 어디를 갈 거냐면 메가박스를 갈 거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목적지 설정을 안 해놔서 예정하고 가겠습니다.
네, 말씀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 자, 잠시 후 우회전이라 그랬으니까 이렇게. 지금 왜? 이 번 보이잖아. 깜빡이 켜고 들어가. 고. 그럼 이제 사람이 있어. 그럼 어떻게 해? 멈춰. 그치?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응?
이어서 우회전하세요.
오케이, 오케이. 자, 기다려봐요. 자, 여기서 우회전이야. 그러면 주차장 갈 거거든요. 아따라야, 입구부터가 심상치 않아 보인다. 여기 뭐 빵집이 있네? 마카롱집이야? 뭐야? 이거 주차 어디야?
잠시 후 우회전하세요.
음, 여기, 아, 아, 여긴가 보다.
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이 차.
목적지 도착했습니다.
아, 어, 뭐야? 잠깐만.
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.
어...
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아, <laughs> 으, 잠깐만. 사십삼 대? 알겠어. 야, 나 큰 실수했다. 잠깐만. 잠깐만. 야, 이거 가운데 기둥 뭐냐? 이야. 이야. 오씨. 지나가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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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나가세요. 자, 돌아. 오. 없어. 어우씨. 잠깐만, 잠깐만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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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죄송해요. 죄송해요. 지나가세요, 지나가세요. <gasps> 미친 거 아닐까? 나 이거 이따 어떻게 올라오지? 잠깐만. 어, 할 수 있어. 아니야. 어, 삐삐삐 소리 나지 마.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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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와. 잠깐만. 잠깐만, 이거 뭐 돌릴 수도 없고. 아, 나오는 차가 있으면 주차를 할 수 있는 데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저기 있다. 오케이. 자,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가요. 아, 미친, 미친 주차장이네.
오, 최악인데? 미안해요. 지금 들어오시는 분. 내가 여기 주차할 거지롱. 죄송해요. 감사합니다. 와, 돌았다. <laughs> 저분 후진해서 들어가고 있어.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? 후진 세 번 해. 뭐야? 왜 후진을 해? 에? 저긴 들어가는 게 아니야? 일단 난 도착했으니까 시동 끄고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. <gasps> 왜 그래? 그니까 저기가 입구인데? 왜 절로 가? 그니까. 어? 아, 주차. 오케이. 네.
A few moments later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솔입니다. 또 나왔네. 자, 인사를 또 하는 건 아니고, 자, 영화를 다 보고 왔어요. 이제 나갈 건데, 나갈 건데, 사실 내려오는 것보다 지금 올라가는 게 더 걱정이거든요. 제가 올라가는 걸 조금 더 못해가지고. 오우, 씨. 미치겠다. 절대 서행 써있는 이유가 있는 거야. 그치? 어, 있어, 이유가. 우와! 음! 저 오른쪽에 저 수많은 희생들. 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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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오케이, 으, 오케이, 오케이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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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옷을 돌려, 돌려. 그렇지. 자, 오, 씨, 출구 어디야? 출구 여긴가 봐요. 그렇겠지? 그렇겠지. 아, 잠깐만. 오. 우, 우. 너무 오른쪽이야. 안 돼. 오른쪽 조심. 왼쪽도 조심. 오른쪽 조심. 왼쪽 조심. 오케이. 고맙습니다. 근데 이게 뭐 일방인가요 혹시? 일방 아닌가요? 일단 아는 길이 왼쪽이니까 왼쪽. 오케이. 오케이. 나왔어요.
험난했다. 어, 따라야 이건 신호 어디 봐야 되냐? 우회전. 우회전. 자, 우회전. 선생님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오십 킬로미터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선생님, 먼저 가실 건가요? 에이, 좀 빨리 가세요. 아니요, 천천히 가세요. 상관없어요? 저는 갈게요. 지금이거든? 기회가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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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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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좌회전하면 집에 갈 수 있어. 좌회전하면 집에 갈 수 있어. 좌회전하면 집에 갈 수 있어. 집에 갈 수 있어. 집에 갈 수 있어.
잠시 후.
자, 여러분, 저는 이제 안 올 거예요. 차 타고. 이렇게 이상하게 가시네. 여기가 아니라 여긴데 그때 그렇게 하시면은 내가 위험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건데 진짜 그러실 거예요? 갑자기 좌회전 잘하자, 자, 제발 잘하자. 그렇게 급작하면 안 된다고. 제발 밟아 브레이크를. 어.